네, 요 영상은 이벤트 제가 페이지가 이벤트가 나눠져 있어서 몰랐는데 <laughs> 이벤트 페이지가 2페이지도 있었습니다. 2페이지. 그래서 2페이지에도 내용이 이렇게 있네요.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신규 복귀 유저가 돌아오는 이벤트가 항상 있었는데 갑자기 못 본 것 같아갖고 생각을 해보니까는 왜 없지라고 생각해서 봤더니만 2페이지까지 내용이 있었네요. 근데 솔직히 2페이지에 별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에 오후 6시부터 이제 12시까지 요런 버프가 생기네요. 공격력 10%? 원래 예전에 얼마였죠? 이보다 한참 올려줬던 것 같았는데 이제 10%로 좀 많이 깎아서 저거 하네요. 10%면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건데, 일단 사냥터는 좀 확실히 좀 와닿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설트 도시는 분들도 방어력 10% 같은 거 올라가면은 확실히 좀 효과가 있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마다 버프는 좀 많이 있네요. 그 다음에 화이트데이 출석 이벤트. 뭐 출석은 그냥 하면은 알아서 인벤토리에 주는 거고요. 출석 사탕은 또 뭐죠? 저거 아닌가요? 사용 획득량? 맞네. 사탕 같은 경우는 그냥 매번 요 가운데 있는 거는 항상 획득량 올려주는 건데, 그 이벤트 그 특성에 따라서 계속 상품은 바뀌고 있죠. 이거 자두맛 사탕 같은데, 이 롯데 자두맛 사탕이었나? 그거 진짜 맛있습니다. <laughs> 딱 그 인싸 아이템으로 사진 넣어놨네요. 그래서 출석 체크하면은 이렇게 주는 상품들 있고, 그 다음에 결제 이벤트 하면은 또 EP 주는 거 있겠죠. EP 요번에는 30만원인가요? 원래 20만원 같았는데 저번에 맞나? 30만원으로 바뀌었네요. 그 다음에 신규 복귀 유저, 이거는 항상 있는 거죠. 요 신규 복귀 유저에 대한 기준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이벤트 페이지에. 요거 잘 확인하셔야 돼요. 최종 접속일로부터 60일 동안 접속을 안 한 계정만 복귀 유저로 취급받고, 이거 이벤트 시작하고 나서 아이디를 만드신 분들만 신규 유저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주는 거 맨날 똑같아요. 이거 내용 다 똑같아요. 그냥 이름만 좀 바꿀 뿐이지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뭐 볼 내용도 없고, 그래서 재탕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죠. 옛날에는 이렇게 복귀 유저나 막 이런 식으로 두 달 만에 복귀하고 막 이러면은 그 슈퍼 프리미엄 30일짜리 그 노란 색깔 그 무제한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기한 없는 거를 줬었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두 달마다 맨날 접속해서 그거 받아가시는 분들이 있었단 말이죠. 물론 저도 그 중에 하나였고.
그랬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그런 걸 다 없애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없어져 갖고 지금 이렇게 된 거죠. 게임이 혜택이 다 사라졌죠. 일단 신규 유저분들 아이디 만들면은 주는 프리미엄도 사라지고 뭐 그런 식으로. 아무튼 네, 이벤트 내용은 조금 더 있었습니다. 뒤에.